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캐롤라이나 리퍼랑 뭐 하바네로 그리고 뭐 하여튼 이것저것 어, 엄청 많은 가지수가 여기에 다 있습니다. 모종이 잘 크고 있는데 요즘에 요 파리, 뿌리파리? 뿌리파리 때문에 어, 여기 파리가 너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이렇게 하래요. 밑에다가 요거 방수포 뭘 깔고 팔레트 올리고 팔레트 위에다가 또 이렇게 모종판을 올리래요. 그러면 습이 요 바닥에 원래 물을 계속 주면 흙이 계속 젖어가 있었습니다. 요 밑에. 그래서 이 습이 너무 많아 가지고 뿌리파리가 꼬이고 그리고 이 뿌리가 상할 수가 있대요. 그래서 요즘에 지금 한창 뿌리가 활착하고 커야 되는데 요 모종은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파리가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아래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. 그리고 요런 사이사이에다가 요 그 노란색 그 트립 트랙 뭐 뭐라지 끈끈이 그거를 붙이래요. 그러면 요 파리가 음, 다 붙는데요. 그리고 요 위에다가 그 계피가루 계피가루를 살짝 또 뿌려놔라 해가지고 지금 계피가루는 제가 구매를 해놨습니다. 이제 오면 음, 할 거예요. 일단은 오늘 첫 작업으로 요거를 해놨는데 잘했죠? 자, 모종은 요 이틀 전보다도 훨씬 많이 컸네요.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아주 많이 컸습니다. 이제 요것이 육오팔, 여기 캐롤라이나 리퍼. 요것도 지금 여기가 좀 안 좋은데 파리 때문에 요거를 이거 이런 거 보세요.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다 죽어갑니다. 잘 자라야 되는데 큰일입니다. 캐롤라이나 리퍼 이 반점 같은 것도 생겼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아이고, 파리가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캐롤라이나 리퍼는 이거 하고 또 하나 있는데 어디 갔지? 두 판인데 요거 한 판, 아휴, 어, 여기 있다. 요거 요 판.